언택트 시대의 최고의 봉사활동이 아닐까.
굉장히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그런 봉사다.
언제든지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게 이 BBB 통역봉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트남과 베트남어를 사랑하는 BBB 베트남어 봉사자 전형준입니다. 2014년부터 지금까지 7년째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BBB 영어 통역 봉사자 양효은입니다. 저는 2014년부터 통역 봉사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네, 저는 기업에서 28년 동안 해외 사업 부문에서 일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공기업에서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들 수출이나 경영하는 거 자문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 너는 이제 봉사활동 좀 그만해라 라는 말씀을 하실 정도로 제가 봉사에 관심이 많았더라고요. 그래서 대학교에 들어갈 때쯤 저희 선생님이 이 활동을 해보면 어떻겠냐 하는 그 추천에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정말 그 BBB를 시작하면서 아, 이거는 정말 나와 맞는 활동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시간이나 공간에 제약이 없는 봉사활동이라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다른 활동을 멈추지 않아도 그 봉사활동을 동시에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점이 가장 간편하고 좋은 방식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전혀 다른 상황에 있는 사람들과 전화를 통해서 소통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뭔가 일상생활에서는 얻을 수 없는 좀 특별한 즐거움, 또 특별한 기쁨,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그 통역 봉사를 하다 보니까 전화를 받는데 전화를 받는 중에는 약간 그 상담 전화 같은 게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인의 이제 뭐 고민거리라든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해결해 줄 수 없는 얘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굉장히 좀 약간 당황스럽고 저도 막 이제 고민이 돼가 잠도 안 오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여전히 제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통역인데요. 병원 응급실에서 왔던 전화입니다. 그때는 사실 제가 대학교 수업 중이었는데 그날따라 전화를 받고 싶어서 제가 이 전화는 화장실에 이제 몰래 가서 받은 날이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급박한 이제 수술을 당장 들어가야 하는 응급실에 전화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전화를 받았는데 이제 이분이랑 소통이 안 돼서 당장 수술 들어가기 전에 주의사항이랑 뭐 조심해야 될 것, 무슨 수술을 할 거다, 이런 기본적인 사항들을 긴급하게 전해드리고 이제 전화를 끊었습니다. 근데 이제 수업에 돌아왔는데 굉장히 마음이 좀 찝찝하더라고요. 이분이 보호자도 없다고 했는데 과연 베트남 분이 한국 병원에서 수술을 받고 얼마나 외롭게 이제 수술을 견뎌내고 회복을 해야 할까, 이런 마음에 굉장히 신경이 쓰였었는데 이제 운이 좋게도 이틀 후에 다시 그 병원에서 전화가 왔어요. 그 간호사분도 제 목소리를 알아보시고는 아, 너무 다행이다라고 그 수술이 잘 됐다라는 말을 듣고 저는 그 말이 너무나도 이제 감사하고 또 굉장히 의미 있던 그런 가장 최고의 통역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일단 지금은 이제 코로나 팬데믹이 이제 일어난 이후에 비대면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어가고 있잖아요. 이 BBB 통역 봉사는 편리하고 효율적인 그런 부분뿐만 아니라 이제 전화를 통해서만 봉사를 하는 방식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안전성의 문제에 있어서도 굉장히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그런 봉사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전화를 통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요. 이제 물리적으로 만나지 않아도 이제 집에서나 어디에서나 이제 봉사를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모두가 다 민주사회에서 살고 있고 그 민주사회의 일원으로서 그야말로 씨앗을 뿌린다는 그런 마음으로 이 BBB 봉사에 참여를 한다면 누구든지 그런 이 BBB 봉사를 통해서 굿사마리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